안녕하세요. 잘 들리시죠? 경자의 9월 11일 브리핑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들 반갑습니다. 질문사항은 텔레그램에 올려주시는 게 제가 확인하기 더 편해요. 네, 오늘은 방송 짧게 마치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캔들을 활용한 매매법, 경자를 경제적 자유로 이끌어준 매매 노하우에 대한 영상을 이제 준비해서 올릴 거예요. 아직 안 하신 분들 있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네, 오늘 한국 시간 기준으로 오전부터 미 대선 토론이 있었죠. 제가 원래 대선 토론 실시간 브리핑 방송을 하려고 조금 일찍 키려다가 이게 실시간으로 통역본 읽어드리거나 해석해드리는 게 오히려 헷갈리실 것 같더라고요. 뭐 사실 그래서 제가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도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토론 마치고 켰고요. 대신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 네, 저 요렇게 토론 상황에 대해서 중계는 다 해드렸어요. 중간에 짧게 익절도 했었는데요. 같이 진입하신 분들 있으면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사실상 오늘 대선 전의 마지막 토론일 거라고 보는 시선이 많은데 토론 이후에 지지율 변동성에 있어서 트럼프가 토론을 잘하면 무조건 비트코인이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과 반대로 해리스가 잘하면 비트코인 이제 진짜 시즌 아웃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오늘 토론만 놓고 봤을 때 제 생각입니다. 초반에는 트럼프가 기선제압을 좀 해주는 것 같았는데 해리스가 말하는 내용들이 크게 알차진 않았어도 트럼프보다 좀 토론에 대한 준비가 훨씬 잘 되어 있어서 투자자들이 이제 기대한 거랑은 좀 다른 방향성으로 갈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트럼프가 좀 사전에 기사도 내고 했는데 이제 말을 좀 유하게 잘 했다고 봐야겠죠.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좀 우려했던 망언이나 이제 기존의 좀 지지자들이 아 이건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싶었던 거를 오늘도 조금 하면서 네, 그래서 해리스에 대한 긍정적인 여론이 지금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토론 중에도 트럼프가 밀리니까 갑자기 비트코인 가격도 이렇게 쭉 밀렸는데요. 어느 정도 회복을 해주는 것 같다가 다시 계속 밀리면서 이제 토론이 진행되면서 트럼프가 좀 말을 잘하면 다시 이렇게 올렸다가 또 트럼프가 또 밀리면 내리고 약간 이랬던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토론 시작 전보다 떨어진 시세에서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CPI가 있고 FOMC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당장 오늘의 미 대선 토론도 시장에 영향을 끼치지만 지금은 이 CPI 이후 시장 반응이 훨씬 더 클 거라고 보고 있고요. 왜 그러냐 하면 CPI 발표 이후의 결과치에 따라 이 미 대선 토론에 대한 시장의 반응까지 한 번에 더 크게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CPI가 워낙 영향력이 큰 경제 지표기도 하고요. 자, 그럼 이런 상황은 네, 그렇죠. <laughs> 저희 오늘 같이 방송하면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겠죠. 그래서 이런 변동성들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의 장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변동성 있을 때마다 같이 대응하면서 잘 수익도 내왔고 이제 오늘 밤 9시부터 논스톱 라이브 방송 진행하니까요. 텔레그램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라이브 방송 같이 참여하시고 많은 분들 이제 새로운 분들도 같이 수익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1000달러 프로젝트는요. 현 시간 기준으로 5,900달러 평가 금액 달성을 했고요. 네, 490% 수익 돌파 축하드립니다. 박수 짝짝. 네, <laughs> 네, 다들 축하드리고 뭐 1000달러로 같이 안 하고 계셔서 뭐 수익이 좀 작거나 나중에 참여하셔가지고 이제 어제 하필이면 매매를 조금 쉬어가는 날이어가지고 그전보다 수익률이 좀 저조했거든요. 그래서 좀 아쉬운 분들이 있어도 이제 추석까지 진행하니까요. 마무리까지 제가 잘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이캉올입니다. 네, 그러면 지난 관점 짧게 복귀하고 오늘 주간 대응 브리핑 이어갈 텐데요. 아, 네, 감사 말씀 저도 감사드립니다. 네, 어제는 정확히 말씀드린 박스권 안에서 주간에 횡보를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애매한 횡보장이 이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확실히 손익비 좋은 자리에만 그냥 짧게 익절하는 대응만 했고요. 야간에는 어제 박스권 상단 57.5K 부분 돌파 시도를 하다가 지속 실패하면서 나스닥 개장 전에 한번 쭉 밀렸고요. 반등 하나 싶다가 또 밀리고 이렇게 최종적으로 1K 정도 밀린 후에 테슬라의 상승과 CPI에 대한 기대 심리로 재차 반등이 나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 경자님 어제 근데 왜 롱 전날처럼 안 잡으셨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았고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왜냐면 제가 사실 이런 자리는 잘 놓치지 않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차트를 보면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9시부터 쭉 빠졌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이제 개장하는 거 보고 바닥에서 롱을 잡아요. 그러면 이렇게 올렸다가 장대 음봉으로 쭉 빼버리거든요. 네, 그 나스닥 개장하고 나서 요런 패턴이 계속 나온 거예요. 그러면 대부분 개미분들은 이거 못 견디고 본절에 나오거나 약손실로 손절하고 나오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심리상 이렇게 막 계속 꼬리 말면서 올리면 한 요 정도, 요 구간까지 더 오르지 않을까? 여기가 57K 확실하게 회복해서 올라주지 않을까? 요런 기대를 하게 되고, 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아, 여기서 이제 확실히 찐반이다. 이제 더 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쭉 밀리죠. 이게 사실 나스닥 개장 후에는 어떤 이슈로 변동이 나올지 모르고 사실 새벽 대응할 거였으면은 제가 뭐 잡았을 텐데 이제 오늘 CPI 온라인 방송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매매 체력 비축을 조금 더 중심적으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뇌동 매매로 억지 포지션 잡는 것만큼 시드 관리의 독 이 독이 없어요. 이게 낮까지 막 낮에 이렇게 쭉 수익 만들어 놨으니까 그냥 내 수익 지키면서 오늘 시장 어떻게 흘러가나 보는 것만으로도 그 다음 대응에 대한 준비가 되거든요. 네, 사실 우리는 앞으로 흘러가는 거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당장 앞에 것에 대해서 확실한 좀 기준점이 없고 보이지 않는다면 일단 흘러가게 두고 그 안에서 이게 보일 때 대응하는 게 당연히 맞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오늘 밤 9시에 방송 시작 전까지 좀 어떻게 경자는 대응할지 브리핑 이어갈 텐데, 네, 어제는 전일자 상승과 CPI에 대한 기대 심리로 어제 박스권 상단이었던 57.5K죠. 요 상단 부근에서 횡보를 했다면 오늘은 미 대선 토론 이후에 트럼프의 여전한 막말과 지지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불안감, 그리고 해결되지 않은 중동 전쟁 등에 대한 공포 심리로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도 어제와 크게 다르지 않은 대응을 할 예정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보다도 비교적 거래량도 많고, 뭐 오늘 오전에 이제 대선 토론이 있었으니까요. 또 뭐 CPI 당일이니까 당연히 어제보다 거래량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네, 펀딩비도 뭐 음펀비, 양펀비 오락가락해요. 거래소마다 음펀비인 곳, 뭐 양펀비인 곳 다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길게 익절하는 구간보다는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 CPI 전까지 어제처럼 짧게 단타 대응만 할 생각이에요. 네, 제가 아까 토론 중에 롱 포지션 잡아서 익절한 구간이 요 구간이거든요. 이게 쭉 밀리고 나서 짧은 음봉 망치 캔들이 나오고 다음 캔들에서 직전 시가를 깨지 않는 양봉이 나오면서 진입을 했어요. 그리고 큰 욕심 부리지 않고 다음 장대 양봉 요 구간에서 익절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물론 요거 익절을 하고 나서도 꽤 많이 더 올랐어요. 근데 뭐 이거에 대해서 사실 크게 아쉬워하지 않는 게, 만약에 익절 타이밍을 놓쳤다면은 재차 눌릴 때 손절해야 하나? 하고 분명히 흔들렸을 것 같거든요. 이게 매매를 할 때는요, 여기서 익절하고 더 갔을 때의 나의 심리와 다시 돌아왔을 때의 나의 심리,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내가 롱을 잡았으면 다시 빠졌을 때, 숏을 잡았으면 다시 말아 올렸을 때, 이랬을 때의 나의 심리, 이 차트 속에 있는 뭐 제가 심리저항 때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이런 차트 속 심리뿐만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나 자신의 심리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우리 멘탈 관리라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은 익절은 항상 옳다. 네, 내가 익절했고 뭐 더 가면 좀 아쉽지만 익절은 옳으니까요. 뭐 그런 거 만약에 더 갈 것 같은데 여기서 익절 안 하면 또 후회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때를 대비해서 분할 익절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뭐 익절이 옳다고 해서 또 그렇다고 손실 봤을 때 아, 익절만 옳은데 나 손실 봐서 아, 막 짜증나 이럴 필요는 없어요. 네, 멘탈 잘 잡으셔야 됩니다. 매매라는 게 진짜 정신력이 되게 중요해요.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뭐 어쨌든 이렇게 최대한 짧게 짧게 좀 대응을 이어가면서 좀 최대한 손익비 좋고, 오늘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 이제 리스크가 적은 자리, 리스크는 없을 수가 없어요. 매매하면서 이제 리스크가 적은 자리 이렇게 대응을 하면서 이제 1000달러 프로젝트 추석까지잖아요. 추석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 프로젝트도 최대한 순항을 해볼 예정이고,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리스크 줄여가면서 오늘도 좋은 수익 실현 위주의 매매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새벽에 롱 잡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진짜 고점에 나오신 거면 너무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보다 잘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올리고 사실 지금 다시 다 떨어져서 되돌아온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판단 잘하신 거예요. 네, 그러면 오늘 방송도 시청해주시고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네, 아직까지 경자의 비트코인 구독 안 하신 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경자 이벤트 다들 알고 계시죠? <laughs> 네, 구독자 인증만 해도 테더를 드립니다. 아직 텔레그램 들어오신 분 중에서 아직 테더 못 받으신 분들은 저한테 구독자라고 텔레그램 개인 텔레그램 보내주시고 말씀해주시면은 제가 테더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댓글하고 더보기란 참조해주시고요. 네, 그럼 질문 답변 못 드린 것들은 뭐 제가 너무 길어질 것 같은 건 패스를 했는데 이제 좀 텔레그램에 정리해서 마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감사드리고요. 우리 모두 오늘도 성투합시다.